이브님, 아 근데 여러분 이브님은 내가 일할 때 많이 보지 막 평소에 이브님이 방송을 엄청 많이 하시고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봐줘요. 알았죠? 이브님은 반응이 좋아. 그리고 반응을 잘해줘. 사람에 따라서 해주는 반응도 달라. 어떤 사람이어도 잘 맞춰줄 것 같다. 근데 이제 진짜 본인이 격하게 싫어하는 행동을 한다? 그러면 그냥 진짜 그냥 욕부터 듣는 거지. 사투리로. 치아라! 니 황마 뽀사빠릴라 막 어쩌고저쩌고. 여기도 화나게 하면 무섭다. 그래도 누나, 누나미가 있다고 생각해. 뭔가 일 잘하는 누나, 비서 누나 이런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. 근데 막 리도리가 밥 먹는 거 이런 거 앞에서 보면서 흐뭇하게 웃어줄 것 같아. 고기 한 점 밥에 올려줄 듯. 어? 술 마시면 뭔가 당돌해진다고 해야 하나? 그럴 것 같아. 뭔가 갑자기 못하던 고백을 하러 찾아온다던가! <laughs> 크, 맛있다. 뭔가 살짝 그, 그, 그 표정 있잖아. 뾰루퉁한 표정으로 막 술, 술 취해서 와가지고 야, 너 내가 그랬어 안 그랬어? 하면서 막 그런 느낌 있잖아. 왜, 왜 좋아한다고 말 안 해주냐고 하면서 막 이런 느낌 있잖아. 갑자기, 갑자기 솔직해지는 스타일. 밤에 집에 <laughs> 찾아와서 물 뾰루퉁 얼굴 빨개져 놓고 아!
애니안 딱이네.
술 냄새나! 술 냄새나! <laughs> 이제 리코의 뻘소리를 받아주냐 안 받아주냐? 받아준다. 여기도 살짝 음? 그런다고? 하면서 이제 오히려 이제 놀리거나 받아주거나 그런 느낌일 것 같아. 그래서 결론! 술 취한 모습이 보고 <laughs> 싶구나. 착하다. 똑 부러진다. 이런 느낌? 네.